배가 나오지 않도록 운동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지금의 건강과 미모를 언제나 유지하겠습니다.
빚 보증과 사채 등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.
카드와 바가지는 적당히 긁겠습니다.
일주일에 한 번은 집안 청소를 꼭 하겠습니다.
남편을 닮은 붕어빵을 만들어 황금잉어로 잘 키워보겠습니다.
늘 가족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화목한 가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가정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을 남편에게만 주지 않겠습니다.
아내의 말 한마디에 숨어있는 여러 의미를 깨우치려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
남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남편을 존중하고 지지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내 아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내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을 알고 살겠습니다.
내 남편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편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을 알고 살겠습니다.
저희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신랑 박영웅,
신부 이서현.
예전부터 너는 너 사람들에게 정도 사랑도 많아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사람이었는데 그 모습에 너와 함께할 미래가 행복할 거란 걸 신랑분도 알아보신 것 같아. 그리고 그걸 알아보신 신랑분도 너와 같은 사람이겠지. 나는 내 앞에 있는 그 누구보다 아름다운 <laughs> 부부가 서로 더 큰 사랑을 배우고 사랑하는 관계가 될 거라고 믿어. 그래도 나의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신랑분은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나무가 되고 신부 서연이는 뿌리를 낼 수 있는 땅이 되어 어떤 고난이라도 서로 의지하며 버틸 수 있는 산이 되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앞으로 너의 삶에 가끔은 버겁고 힘든 순간들이 오더라도 앞에는 너의 편 부모님과 옆에는 평생의 짠 남편도 있고 너의 이야기를 들어줄 친구들도 늘 뒤에 있다는 걸 기억해줘.
신랑 박영훈 군과 신부 이서현 양은 오늘까지 서로만을 바라보았지만 앞으로는 같은 곳을 바라보기 위해 지금 이 순간 약속의 단상 앞에 섰습니다. 부부의 연을 맺기 위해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출발하는 두 사람에게 따스한 축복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신랑 박영훈 군과 신부 이서현 양이 진정한 부부가 되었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하객 대표 전혜원.